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 분 묵상, 창세기 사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과거의 죄를 직면하고 책임지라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유다는 은잔 사건에 대해 어떻게 책임지겠다고 제안합니까? 아버지를 간신히 설득하여 베냐민을 애굽 땅으로 이끌었던 유다는 큰 곤경에 처했습니다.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왔기 때문이죠. 유다가 애굽의 총리인 요셉에게 제안한 해결 방법은 두 가지인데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그중 첫 번째 제안을 살펴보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에 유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유다는 비록 베냐민의 자루에서 잔이 발견되었지만 이 잔이 발견된 베냐민과 그의 모든 형제들이 다 노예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다는 베냐민이 누명을 썼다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그러나 확실한 것은 오늘 이 순간에 유다는 죄로 말미암아 종이 될 수밖에 없는 동생의 형편을 긍휼히 여기고 자신과 모든 형제들도 그 문제를 함께 감당해야 할 책임이 있다고 여겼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다의 모습을 통해 공동의 책임의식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유다는 자신들이 베냐민만 남기고 떠날 수 없는 이유를 어떻게 설명합니까? 동생 베냐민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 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유다의 마음이 과연 어땠을까요? 아마 맨 먼저 아버지의 얼굴이 어른거렸을 것입니다. 아버지께 동생을 반드시 데려오겠다고 굳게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이십 절부터 자신의 아버지 야곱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내 아버지가 노년에 아들이 하나 있었지만 그는 죽었고 베냐민이 그의 동생인데 아버지가 이 아들을 너무나 사랑하므로 그가 잡힌다면 아버지는 죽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일 본문에서 보겠지만 유다는 아버지 야곱이 했던 말을 계속 반복해서 말합니다. 동생을 못 데려가면 내 아버지가 스올로 내려갑니다. 내 아버지는 죽습니다. 아버지가 죽도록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유다의 마음에는 감히 또다시 무너뜨릴 수 없는 아버지의 마음이 계속해서 생각났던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유다는 왜 맏형인 루벤이 있음에도 자신이 책임지려 나섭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유다의 공동의 책임의식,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을 또다시 아프게 할 수 없다는 마음, 그러나 유다의 마음에 작동하고 있는 더 중요한 마음이 있다면 유다는 이 순간 자신이 죽음에 이르게 했던 동생 요셉과의 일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유다는 요셉을 미디안의 종으로 넘기게 했던 장본인입니다. 벌써 이십 년이 넘게 세월이 흐른 오늘이지만 유다는 그날의 일을 뉘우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시기심과 혈기로 인해 동생을 이방인의 손에 넘겼지만 오늘 또 다른 막내 동생이 이방인의 손에 넘겨져야 하는 순간에 그는 그것을 반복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뉘우침의 본질입니다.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은 그것을 또다시 반복하기 싫어하는 마음, 죄의 아픔과 고통을 더 이상 느끼고 싶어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유다는 이 문제를 가장 적극적으로 해결하기로 자처하고 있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과거 자신이 요셉을 팔자고 제안했던 죄를 직면하고 베냐민을 책임지려는 유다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유다는 야곱의 열두 아들들 중 넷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비록 장자는 아니었지만 야곱의 아들들 중 예수님의 족보를 완성하는 믿음의 조상으로 쓰임받았습니다. 그의 이전의 실수들, 동생 요셉을 죽음으로 내몰며 며느리 다말과 간음하는 경건치 못한 잘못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가 왕조를 이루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유다는 다윗의 왕조를 이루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시는 믿음의 족보 한 세대를 담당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유다와 따로 만나주시거나 그와 언약을 맺어주셨다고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유다는 이와 같은 영광과 축복을 누릴 수 있었던 걸까요? 우리가 그것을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 유다의 모습을 통해 반추해 본다면 유다가 야곱의 열두 형제들 중 마음을 구별하여 자신의 죄악과 실수를 뉘우쳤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다는 죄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기 위해 힘썼습니다. 동생의 잘못을 자기 자신의 잘못이라고 여겼습니다. 내일 본문을 보면 동생을 살리기 위하여 또 자기 아버지의 마음을 지키기 위하여 그는 자신이 대신 그곳에서 노예가 되겠다고 자처하기까지 합니다. 이 모든 수고와 희생을 통해 그는 자신이 경험했던 참혹한 죄의 결과가 반복되지 않도록 노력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교훈은 하나님께서 죄와 씨름하며 그것과 싸워 이기기 위해 수고하는 자를 반드시 들어 사용하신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다는 완성된 믿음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한평생 순결하게 자신을 지키고 구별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죄와 실패를 저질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가 쓰임 받았습니다. 그는 수많은 이스라엘의 지파 중 왕의 지파로 부르심을 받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쓰임 받았습니다. 유다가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오늘 그가 보여준 그의 변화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유다는 죄의 참혹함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죠. 그러나 죄를 짓고도 그 안에서 여전히 눌러 앉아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며 다시는 죄의 지배를 받지 않기 위해 처절하게 몸부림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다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다시는 죄에 굴복하거나 죄의 어두움에 사로잡히기를 원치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저항감은 자신의 삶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오늘 이 유다의 모습과 같기를 소망합니다. 누구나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포기하거나 만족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죄가 얼마나 달콤합니까? 그러나 동시에 죄가 얼마나 쓰고 더럽습니까? 우리는 이 죄의 쓴맛을 생각해야 합니다. 죄가 달콤하다고 생각하고 끝나서는 안 됩니다. 죄와 타협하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죄와 부딪혀 싸워 끝내 그것을 이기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유다의 모습처럼 저항하고 거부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부분에 죄가 있을까요? 교회에서, 또 직장에서, 가정에서, 나 홀로 있을 때나 다른 누군가와 있을 때에, 어떤 경쟁 상대와 있거나 내 아랫사람과 있을 때 죄가 나를 주장하며 다스리지 못하도록 저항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의 거룩한 저항감과 영혼의 땀방울을 기쁘게 여기셨다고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 우리의 삶에서 주께 드려야 할 거룩한 열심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죄와 싸우기 위해 수고하는 우리 모든 자녀들의 영혼에 주께서 능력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죄에 빠지며 죄가 주는 유익과 즐거움을 기뻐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괴로워하며 싸워 이기기 위해 노력하는 정결한 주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죄의 문제를 수습하기 위한 유다의 노력과 희생이 주 앞에 기쁨이 되는 줄 믿사오니 죄를 이겨내기 위해 발버둥치는 삶의 순간에 주께서 능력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성문교회 안에 공동의 책임의식이 가득해지게 하시고 이웃의 문제를 내 문제로 여기며 사랑으로 희생하며 헌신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 넘치게 하소서.